안녕하세요. 창업이 쉬워지는 방법 창업이지입니다. 오늘 소개할 창업 아이템은 뚜레쥬르입니다. 뚜레쥬르는 신선한 베이커리와 프리미엄 디저트로 많은 소비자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대한민국 대표 베이커리 브랜드입니다. 탄탄한 브랜드 인지도와 차별화된 제품력 덕분에 꾸준한 매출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매장은 송파구에 위치한 육십 평 규모의 대형 매장으로 넓고 쾌적한 공간을 갖추고 있어 고객 만족도가 높습니다. 또한 월 매출 칠천오백만 원을 기록하는 고매출 매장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창업 비용은 일억 오천만 원으로 넓은 매장 규모와 높은 매출을 고려했을 때 매우 합리적인 투자처입니다. 뚜레쥬르의 브랜드 파워와 송파구의 핵심 상권을 고려하면 안정적인 창업을 위한 최적의 조건을 갖춘 매장입니다. 뚜레쥬르 창업에 대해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지금 바로 창업이지로 문의해주세요. 맞춤형 상담을 통해 여러분의 성공적인 창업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